실은 코튼킹 사 번 색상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코바늘은 손땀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십 호를 사용해 줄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첫 코를 표시해 주기 위해서 단수 표시링 하나 준비해 주시고 가위랑 줄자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기초코를 잡아줄 건데 기초코는 총 이십오 코를 잡아줄 거예요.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쭉 이십오 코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십오 코가 첫 코에 기둥코까지 떠준 상태인 거예요. 여기서 바로 일 단을 뜨기 시작할 거예요. 코바늘 밑에 있는 사슬코는 짧은뜨기의 기둥코고 그 밑에 있는 두 번째 사슬코에 반코와 콧등을 함께 주어서 짧은뜨기를 먼저 한 코 떠주세요. 지금 방금 떠준 짧은뜨기가 첫 코가 되는 거예요. 그럼 바늘 밑에 있는 짧은뜨기에 사슬 모양의 단수링을 걸어서 첫 코의 빼뜨기 위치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도안을 보시면 양쪽 끝부분 첫 코와 마지막 코는 한 구멍에 짧은뜨기를 세 번 떠줄 거예요. 지금 시작할 때는 두 코만 떠주고 한 바퀴 돌아왔을 때 한 코를 더 떠줄 거예요. 그럼 첫 코는 두 코 늘려뜨기로 시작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옆에 코부터는 이제 한 코에 한 코씩만 짧은뜨기를 쭉 떠줄 거예요. 이렇게 반코와 콧등을 함께 찔러서 짧은뜨기를 쭉 떠서 끝지점까지 한번 떠볼게요. 짧은뜨기를 쭉 떠서 마지막 코 전까지 떠준 상태예요. 양쪽 끝에는 짧은뜨기를 세 코 떠줄 거라고 했어요. 그럼 마지막 코 위치에 바늘을 찔러서 짧은뜨기를 한 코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두 코를 떠주시고 이제 뜨개 방향을 뒤집어서 타원의 반을 떴다면 이제 나머지 반 부분도 떠줄 거예요.
지금 마지막 코 부분에 짧은뜨기를 두 코 떠준 상태고 세 코씩 떠줄 거니까 다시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한 번 더 떠서 한 구멍에 총 세 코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시 첫 지점까지 짧은뜨기를 쭉 떠주세요. 다시 첫 지점까지 돌아왔어요. 처음 시작할 때 이 첫 코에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었으니까 마지막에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한 코 더 떠서 한 구멍에 총 세 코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단수링이 걸려있는 첫 코 위치에 빼뜨기로 연결시켜 주세요. 그럼 이렇게 일 단이 완성되었어요. 여기서 게이지를 재보자면 일 단의 가로 길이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이렇게 게이지 확인하시고 이제 이 바게트 가방에서는 한 단은 짧은뜨기로 떠주고 한 단은 겹짧은뜨기로 떠줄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 한 단과 겹짧은뜨기 한 단이 한 세트로 계속 반복해 줄 거예요. 겹짧은뜨기도 짧은뜨기의 종류이기 때문에 기둥코는 사슬 한 코로 시작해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방금 떠주었던 일 단의 코 그대로 늘림 없이 한 코에 한 코씩 똑같이 떠줄 건데 이렇게 일 단의 위에 사슬코가 아니라 일 단을 떠줄 때 들어갔던 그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길게 떠주는 겹짧은뜨기로 떠줄 거예요. 일 단에서 시작할 때 짧은뜨기 두 코로 시작했으니까 같은 구멍으로 겹짧은뜨기를 두 코 떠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코들은 이제 한 코에 한 코씩 겹짧은뜨기를 한 코, 그 옆에 한 코, 이렇게 늘림없이 한 코에 한 코씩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한 바퀴 쭉 떠주세요. 한 바퀴 쭉 떠주셨으면 다시 첫 코 위치에 빼뜨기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이 빼뜨기 첫 코 위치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항상 단수 표시링으로 첫 코를 표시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겹짧은뜨기로 이 단을 다 떠준 거고 이어서 삼 단을 떠줄 거예요. 홀수단은 짧은뜨기로 떠주고 짝수단은 겹짧은뜨기로 떠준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삼 단을 떠줄 차례니까 짧은뜨기로 떠줄 차례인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한 코는 항상 세워주시고 이번 양쪽 첫 코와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 세 코로 타원 모양을 만들어 줬는데 짧은뜨기 세 코 떠준 부분을 늘려뜨기 세 번으로 코수를 늘려줄 거예요. 그럼 첫 코부터 짧은뜨기를 한 구멍에 두 번 떠주는 늘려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첫 코 위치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늘려뜨기를 한 번 떠준 거고 그 옆에 늘려뜨기를 한 번 더 떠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다음 끝부분 세 코 전까지 한 코에 짧은뜨기 한 코씩만 쭉 떠주세요. 자, 이렇게 끝부분까지 오셨으면 왼쪽 타원 부분도 코가 한 코, 두 코, 세 코 이렇게 있어요. 늘려뜨기 세 번 반복해 줄 거예요. 한 구멍에 짧은뜨기를 두 코씩 한 세트, 짧은뜨기 두 번, 두 세트, 그 옆에 짧은뜨기 두 번, 세 세트. 이렇게 늘려뜨기를 세 세트 해주셨으면 다시 쭉 한 코에 한 코씩만 떠서 마지막 전 코까지 쭉 떠주세요. 쭉 떠서 이번에는 마지막 코를 떠줄 차례예요. 시작할 때 늘려뜨기를 두 세트만 하고 시작해 주었기 때문에 마지막 코에도 늘려뜨기를 한번 떠주어야 양쪽 끝에 모두 세 세트씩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 단 짝수단을 떠줄 거예요. 짝수단에서는 늘림 없이 그 전 코를 그대로 떠주되 겹짧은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둥코는 사슬 한 코로 세워주시고 삼 단의 코를 보면 늘려뜨기를 두 번 해주고 시작했어요. 같은 위치에 들어가서 겹짧은뜨기를 두 번씩 이렇게 한 세트 떠주고 그 옆에도 늘려뜨기 코가 보여요. 마찬가지로 겹짧은뜨기를 두 번 떠서 이렇게 두 세트 떠주고 나머지 부분은 다시 한 코에 겹짧은뜨기 한 코씩 쭉 떠주세요.
쭉 떠서 이번에는 반대편 타원 부분이에요. 여기서는 늘려뜨기를 세 세트 떠주었어요. 마찬가지로 겹짧은뜨기로 늘려뜨기를 세 세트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구멍에 겹짧은뜨기를 두 번 떠주기 한 세트, 그 옆에 겹짧은뜨기 두 번, 두 세트, 마지막 겹짧은뜨기 두 번, 세 세트. 그리고 다시 끝지점까지는 한 코에 한 코씩만 겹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쭉 뜬 다음 마지막 코도 늘려뜨기 코예요. 그럼 겹짧은뜨기로 늘려뜨기 코를 떠준 후에 다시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어서 오 단을 떠줄 거예요. 오 단은 홀수단이니까 짧은뜨기로 떠줄 거예요. 기둥코는 사슬 한 코 떠주시고 이번에 이 타원 부분의 패턴은 짧은뜨기 한 코, 늘려뜨기 한 코가 한 세트고 양쪽으로 세 번씩 반복해 줄 건데 시작할 때만 두 세트로 시작해 줄 거예요. 짧은뜨기 첫 코에 떠주시고 초보자분들은 첫 코 사슬코에 단수링 걸어주시고 짧은뜨기 한 코와 늘려뜨기가 한 세트니까 그 옆 코에 늘려뜨기를 한번 떠서 이렇게 한 세트 떠주시고 그 옆에 다시 짧은뜨기 한 코, 늘려뜨기 한 번, 두 세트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다음 늘려뜨기 전 지점까지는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한 코씩만 쭉 떠주세요. 자, 이렇게 쭉 떠주셨으면 옆을 보면 늘려뜨기 부분이 보여요. 타원 부분에서는 짧은뜨기 한 코에 늘려뜨기 한 번이 한 세트예요. 한 세트 떠주었고 그 옆에 다시 짧은뜨기 한 코, 늘려뜨기 한 번, 두 세트, 마지막으로 짧은뜨기 한 코, 늘려뜨기 한 번, 세 세트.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코를 쭉 떠서 마지막 늘려뜨기 코 전까지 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쭉 떠서 마지막 코 전까지 떠준 상태예요. 마지막 코도 보면 늘려뜨기로 끝나게 돼요. 시작할 때 타원 패턴 두 세트만 하고 시작했으니까 마지막에도 짧은뜨기 한 코에 늘려뜨기 한 번을 떠서 한 세트 떠서 총 세 세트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 단수링이 걸려있는 첫 코 위치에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떠주셨으면 다시 육 단 짝수단을 떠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한 코 세워주시고 겹짧은뜨기 할 때는 그 밑에 단의 코를 보면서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겹짧은뜨기도 겹짧은뜨기 한 코에 겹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 한 코가 한 세트고 시작할 땐 두 세트 반복해 줄 거예요. 한 코, 그 옆에 늘려뜨기. 자, 이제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다시 반대편 타원 전까지는 한 코에 한 코씩만 쭉 떠주세요. 이번에는 타원 무늬 패턴을 들어갈 거예요. 마찬가지로 겹짧은뜨기 한 코에 겹짧은뜨기, 늘려뜨기 한 번이 한 세트, 그리고 그 옆에 다시 겹짧은뜨기 한 코, 겹짧은뜨기, 늘려뜨기 한 코, 두 세트, 그리고 마지막 한 코 떠주고 그 옆에 두 코 떠주기 세 세트. 나머지는 한 코에 한 코씩 쭉 떠서 마지막 코 전까지 떠주세요. 그리고 마지막도 타원 패턴 한 세트가 남았죠? 겹짧은뜨기 한 코에 겹짧은뜨기, 늘려뜨기 한 코, 그리고 다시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육 단까지 떠주셨으면 이제 칠 단부터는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한 코씩만 떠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홀수단은 짧은뜨기로 늘림 없이 떠주고 짝수단에서도 늘림 없이 겹짧은뜨기로 떠주기. 이렇게 두 단을 한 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반복해서 마지막 단까지 쭉 떠주세요. 자, 이렇게 마지막 단까지 떠주셨으면 여기서 실을 올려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만들어서 마무리 시켜줄 거예요. 남은 실은 안쪽, 편물 안쪽으로 이렇게 숨겨서 마무리 시켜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가방은 완성되었고 지금 실은 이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가방 끈은 스레드 끈뜨기 기법을 사용해서 떠줄 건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한 겹이 아니라 두 겹을 사용해서 떠줄 거예요. 우선 이렇게 실 끝쪽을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쭉 펼쳐서 팔을 쭉 벌려주세요. 이렇게 팔을 쭉 벌린 게 저는 백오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백오십 센티미터가 한 뼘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한 뼘, 다시 두 뼘, 그리고 세 뼘, 이렇게 세 뼘을 잡아주세요. 지금 이 부분이 세 뼘 지점이고 실을 접어서 다시 한 뼘, 그 다음은 반, 한 뼘 말고 반 위치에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 줄 거예요. 지금 이 긴 쪽의 실을 위쪽으로 놔주시고 지금 잡아준 끝실을 아래쪽으로 놔주세요. 그리고 이 위치에서 시작해 줄 거예요. 바늘은 십 호 이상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저는 손땀이 느슨하기 때문에 십 호로도 잘 떠지는데 만약 코가 자꾸 빠지거나 하시는 분들은 십 호보다 더 큰 바늘을 사용해서 해주시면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우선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밑에 아래를 향하고 있는 실을 코바늘 위로 이렇게 앞에서 뒤로 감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왼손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감아서 통과시켜주기. 이렇게 한 코가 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총 삼십사 코를 떠서 마무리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밑에 있는 실을 코바늘 앞에서 뒤로 넘겨주고 실 감아서 빼주기 두 코, 밑에 있는 실 코바늘 앞에서 뒤로 감아서 실 통과시켜주기 세 코, 다시 밑에 있는 실 코바늘 앞에서 뒤로 감아서 통과시켜주기 네 코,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세요.
자, 이렇게 삼십사 코 떠주셨으면 여분의 실은 이 정도가 남아요. 여기서 실을 잘라주시고 마지막 코에서는 밑으로 향한 실, 위로 향한 실을 모두 합쳐서 한 번에 통과시켜서 마무리시켜 줄 거예요. 그리고 꼬매줄 실 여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삼십사 코로 스레드 끈을 두 개 완성해 주세요. 자, 이제 끈을 완성시켜 주셨으면 가방이랑 연결시켜 줄 차례예요. 이렇게 뒷면 빼뜨기 선 위치를 보면 살짝 옆으로 쏠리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이론상으로는 이 옆에 있어야 되지만 손땀에 따라서 살짝 이렇게 휠 수 있어서 반으로 접어놓은 상태에서 위치를 정해서 끈을 연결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세 등분 위치에 끈을 연결시켜 줄 거예요. 우선 끈을 뜨고 잘라준 이 실로 먼저 연결시켜 줄게요. 열한 코, 열한 코 되는 지점에 저는 연결시켜 줄 거예요. 이때 위치도 가방 안쪽으로 해서 이어줄 건데 이렇게 보이는 겹짧은뜨기의 두 단, 이쪽 위치에 라인을 정해서 연결시켜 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안쪽으로 돗바늘을 사용해서 연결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가방 끈을 연결시켜 주셨으면 마지막으로 이 핸드메이드 라벨을 가정에서 사용하는 실과 바늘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만약 이 핸드메이드 라벨이 보이는 쪽이 앞면이라면 앞에서 봤을 때 빼뜨기 선 없는 부분에 꼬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빼뜨기 선이 보이면 앞면으로는 예쁘지 않으니까 이 빼뜨기 선 위치가 오른쪽으로 향하게 두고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오늘은 코튼킹 한 볼을 사용해서 바게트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